일을 아예 할 수 없는 상황에 이제 놓이게 됐죠. 혼자서 아이를 길러야 했어요. 버스를 타고 지나가다가 이모티콘 크리에이터 과정이 있다라는 <laughs> 것을 현수막을 보게 되어서 아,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수입을 말씀드리자면 순이익이 1억 원 정도? 각각의 도움을 받으면서 정말 가족들이 없었다면 이때까지 못 왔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오연정이고요. 작가명으로는 XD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대표작으로는 매일매일 행복한 아침 인사 카카오 이모티콘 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메시지 종류의 이모티콘을 대표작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고요. 그 이후로 계속 메시지 종류로 제가 작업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제가 아이를 셋을 낳아 기르면서 일을 아예 할 수 없는 상황에 이제 놓이게 됐죠. 내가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이제 왔기 때문에 일자리를 찾아보다가 우연한 기회에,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지나가다가 이모티콘 크리에이터 과정이 있다라는 <laughs> 것을 현수막을 보게 되어서 정말로 우연하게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처음에 첫 작품을 했을 때는 수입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못 미쳤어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작품 내고 이제 회를 거듭할수록 수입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작년 기준으로 수입을 말씀드리자면 한 순이익이 1억 원 정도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낸 것이 됐는데, 그것이 바로 저희 큰아들하고 같이 <laughs> 큰아들에게서 많이 영감을 받아서 작업했던 장도리의 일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의 하루 일상을 바라보면서 생각했던, 기획했던 것을 아이하고 함께 그림을 그리면서 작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기뻤죠. 특히나 잊을 수 없었던 거는 저희가 이제 홀가분하게 이제 여행 가자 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해외여행을 갔는데, 그곳에서 승인 소식을 알게 되어서 정말 더 두 배로 세 배로 정말 기뻤던 것 같아요. 아이가 제일 좋아했고요. 저는 특별한 비결이라기보다 제가 일단은 내가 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먼저 기획을 해요. 가장 큰 기준으로 삼는 것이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즐거움을 주고 행복을 주면 좋겠다, 격려를 주면 좋겠다라는 쪽을 많이 하다 보면은 많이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저희 친정 아버지께서 아침마다 인사말을 보내주시는데 이렇게 예쁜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저는 <laughs> 사진으로 보내드릴 여력이 안 되더라고요. 이모티콘 크리에이터 과정을 면접으로 이렇게 갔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만든 이모티콘을 내가 쓰고 싶다, 그 생각으로 아버지하고 내가 만든 이모티콘으로 의사소통을 해야겠다, 인사말을 내가 만들어야겠다 <laughs> 생각으로 해서 만들게 되었죠. 그것이 계기가 돼서 메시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목표로 한 건 한 달에 4개 정도는 제안을 하려고는 마음을 먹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주부이다 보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면은 2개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2개 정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4개까지는 꼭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있죠. 아이들한테 따뜻한 엄마가 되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도 있고요. 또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매출에 대한 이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달성해서 집을 짓고 싶어요. 나만의 작업 공간을 그렇게 만들고 싶더라고요. 저에게는 인생의 전환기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내 제2의 인생을 살게 해준 참 고마운 그런 수업이 아니었나, 그런 센터가 아닌가, 저한테 굉장히 고마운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모티콘을 가르쳐 주는 데 참 많아요. 근데 굉장히 공인된 강사님을 통해서 다른 강의들보다도 더 섬세하고 집중 있게 가르쳐주고 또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저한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취감도 느끼고 그리고 돈도 벌고 <laughs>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